6월 7일 오늘은 드디어 동결 2차 배아 이식날. 아랫배도 빵빵하고요. 목표 몸무게인 48kg 드디어 달성했어요. 와, 오늘 예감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아침으로 그릭 요거트랑 오이냉국도 먹어주고 망고 씨앗은 언제쯤 발아하려나. 저 쓰레기통 새로 샀어요. 자동 센서에 저 쓰레기 봉투도 알아서 갈아주더라고요. 안에 LED 등도 있어요. 과자도 맛있게 사와가지고 먹어주고요. 남편이랑 점심밥도 건강하게 먹고 참외도 하나 먹어주고 드디어 동결 2차 배아 이식하러 갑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저기 조그마한 하얀 색깔 점이 배아 두고 온 거래요. 이번엔 잘 붙어있거라. 그런 요거트도 하나 먹어주고 저녁밥은 쪽파에다가 닭안심 볶아가지고 건강하게 먹어주고요. 저녁밥 맛있게 먹어주고 남편이랑 저녁 산책도 갔다 왔어요. 뱃살이 이제 많이 나와가지고 주사 놓기에 아주 용이합니다. 오늘도 프롤루텍스 맞고 잘 자요. 이번에는 잘 붙어있거라, 배아야. 사랑해.